자, 이제 계산 문제인데요. 당해년도 1월 1일 현재 외상매출금 잔액은 200만 원이었는데 당기의 외상매출금 잔액 중에서 120만 원이 대손 처리가 되었대요. 그러면 인식할 대손상각비는 얼마냐요? 근데 기초충당금 잔액이 100이래요. 이미 100만 원을 충당금으로 쌓아놨는데 지금 얼마를 못 받게 된 겁니까? 120을 못 받게 된 거잖아요. 이게 지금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이미 100만 원은 비용을 잡아뒀으니까 얼마만 추가 비용을 잡으면 되는 겁니까? 부족한 잔액 20만 원만 추가 비용 처리하면 되니까 답은 1번이 되는 거라서 분개를 끝낸다면 대손충당금을 차변에 100만 원을 떨고 대변에 외상매출금을 120만 원을 떨고, 그럼 차변에 20만 원이 빵꾸가 나잖아요. 이 20만 원을 추가로 대손상각비를 잡아서 그만큼만 추가 비용 잡으면 되는 그런 문제인 겁니다. 다음 문제는 매출채권의 대손 발생인데요. 금호전자의 부도로 외상매출금 잔액 270만 원이 회수가 불가능해서 대손 처리를 한대요. 근데 그 당시에 충당금 잔액이 조회해봤더니 200만 원이래요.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200만 원밖에 충당금 잡은 게 없는데 270을 떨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외상매출금 270을 다 떨고요. 이미 잡아놨던 충당금 200만 원을 떠는데 뭐에 대한 충당금? 외상매출금에 대한 충당금. 얼마가 빵꾸 납니까? 70만 원 빵꾸 나는 거는 그때 대손상각비 판관비를 잡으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못 받을 걸로 예상됐는데 추후에 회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작년도에 대손이 확정되어서 충당금과 상계 처리한 외상매출금 40만 원이 당사 보통자금 계좌에 입금된 거야. 그 회사가 살아나서 부가세는 무시하래요. 그러면 돈이 보시는 것처럼 40만 원이 들어왔어요. 그럼 얘는 뭡니까? 내가 죽여줬던 위에 이 충당금을 부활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40만 원치의 외상매출금에 대한 충당금을 부활시켜주면 되는 겁니다.